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1155회 일부고요. 수동으로 할 때 저는 4번, 6번, 14번, 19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 오늘도 이제 화요일이죠. 이제 화요일이니까 번호 잡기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반자동으로 한번 뽑아왔어요. 반자동. <clears throat> 반자동 아시죠? 여기 4번, 5번 하고 39번 이렇게 하고 나머지 요 세 개를 컴퓨터로 이렇게 뽑는 거죠. 그죠? 여기는 3번, 4번, 32, 37, 39 제가 하고 24번이 컴퓨터 뽑은 거고, 그죠? 여기는 8번, 9번을 이제 하고 나머지 세 개를 컴퓨터 뽑은 거죠. 여기는 4번, 14번, 나머지는 컴퓨터로. 여기는 14번, 24번을 이제 제가 하고 나머지 4개를 컴퓨터가 뽑아준 거죠. 그죠? 반자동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4번, 5번, 39번 3개 찍었죠? 그 반자동, 자동 및 반자동 체크하면 요 나머지 3개를 이렇게 컴퓨터가 찍어주거든요. 여기 이제 반자동이에요. 처음에 할 때는 이게 이제 번호 잡기가 좀 어려우니까 이걸 한번 컴퓨터로 한번 돌려보는 거죠. 그죠? AI가 얼마나 잘 찍어주는지. AI가 잘 찍어주면 이제 1등, 2등이 될 수도 있죠. 운 7기삼이라고. 운이 70%, 실력이 30%. 운도 있어야 하거든요. 아무리 자기가 된 것 같아도 이게 번호가 좋은 것 같아도 살살 피해 갈 수가 있거든요. 그건 이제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그죠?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으면 수동으로 쓰면 되겠죠. 그죠? 수동. 반자동에는 수동으로 번호가 좋으면. 자, 지난주에는 4번, 8번, 22번, 26번, 32번, 38번이 나왔죠. 그죠? 보너스 27번. 3개씩 나왔었잖아요. 근데 요번에도 어떻게 보면 3개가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죠? 20번대가 2개에다가 여기 보너스까지 하면 3개거든요. 완전히 깨진 건 아니죠. 그죠? 완전히 깨진 건 아닌 것 같아요. 22, 26, 27. 연번이네. 그죠? 26, 27. 자, 이제 쏠려서 나온다는 얘기죠. 아직까지도. 그죠? 4, 8, 1번대 2개, 예, 30번대 2개, 32, 38. 그래서 이제 10번대하고 저희가 안 나왔죠. 그죠? 40번대가.
자, 근데 이제 이거 4번이 뭐가 나왔죠? 지난주 5번이었었죠. 보너스 볼이 5번 옆에 4번, 9번 옆에 8번, 여기 8번 나왔죠. 그죠? 지난주 9번이 나왔는데 옆에 숫자, 그죠? 같은 숫자 한두 개, 그 다음에 옆에 숫자를 잘 봐야 한다겠죠? 한 두 개는 좀 더 쉬웠을 수도 있겠네요. 그죠? 좀 더 쉬웠을 수 있어요. 자, 이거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여전히 쏠림이 있다겠죠? 자, 30번대 3개, 10번대 3개, 20번대 3개, 10번대 3개, 30번대 2, 3개. 여기는 2개씩 나왔죠? 2개씩. 그 다음에 1번대 3개, 30번대 5개, 1번대 3개, 20번대 2, 3개. 자, 그럼 올해는 어떻게 할까요? 아무튼 1번대 3개는 안 나왔죠. 그죠? 2개가 나왔죠. 3개 나오고, 그 다음에, 그죠? 그러면, 다음에도 20번대가 물론 3개가 나올 수도 있지만, 내가 보기엔 하나 내지 2개가 나올 수는 있는 거죠. 그죠? 3개는 잘 안 나오잖아요. 그죠? 여기 지금 추세상. 그러면 20번대를 제외하고 1번, 10번대, 30번대를 한 3개 이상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그죠? 몰려서 한번 써봐야 1등이 나온다는 얘기죠. 요즘은. 그죠? 1등, 2등. 로또 패턴을 분석함으로써 정답 확률을 높여서 당첨되려고 하는 것이고, 숫자 선택은 본인들이 책임지는 거죠. 그죠? 본인들이 책임진다는 거고요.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공짜라는 얘기죠. 기분 좋을 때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하면 이제 어쩐지 공짜로 본 건 아닌 것 같잖아요. 그죠? 한번 눌러주면 저도 좋고 당첨된 사람도 좋고 기분 좋을 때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 1부 저는 무엇을 찍었을까요? 아까 했죠? 4번하고 14번. 4번, 14번은 이제 제가 찍었다 했죠. 그죠? 4번, 14번. 올해가 뱀띠잖아요. 뱀 사자. 사자. 지금 계속 나오긴 있어요. 그죠? 계속 나오고 있어요. 사자가. 자, 볼까요? 첫째 주에는 44가 나왔죠. 그죠? 44. 그 다음에는 4가 나왔죠. 그죠? 4. 자, 이번 주에는 뭐가 나올까요? 근데 추세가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거. 안 쓰면 서운할 수 있는. 자, 8번 나오고 또 8번 나오죠. 그죠? 그죠? 여기 있죠. 7번 나오고 또 7번 나오죠. 그죠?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한번 또 그대로 한번 써본 거죠. 4, 4. 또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지난주 4번 나오고 이번에 또 4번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 써본 거죠. 그죠? 한번 써보고.
자, 4번, 14번. 14번. 자, 그러니까 제가 4번, 14번, 나머지 4개는 이제 컴퓨터가 찍어준 거죠. 그죠? 어느 정도 저기 산지 한번 볼게요. 그런데 예전에 4번 나오는데 뭐가 나왔나 좀 봐야겠죠. 그죠? 4번 나오면 14번. 그 다음에 4번 다음에 10번이 나왔네요. 그죠? 10번, 14번, 4번. 그러니까 4번 다음에는 제가 쭉 봤는데 많이는 안 나왔어요. 그죠? 쭉. 그렇다고 최근에 말하는 거죠. 옛날에 나왔겠죠. 그죠? 근데 많이는 나오는 숫자는 아니었어요. 근데 10번대가 나왔네요. 그죠? 10번대. 그래도 똑같은 게 나올 수 있습니다. 4번, 6번. 컴퓨터가 6번을 찍어줬네요. 그죠? 지난주 8번이었었죠. 그죠? 4, 8이었는데 4, 6. 아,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가 우연인데 저는 4번, 14번 찍었잖아요. 그죠? 근데 네, 10번대가 3개 찍어줬어요. 13, 14, 19. 아, 이게 맞으면 좋겠네요. 그죠? 모두 다 1등, 2등. 자, 저 14번 찍었는데 그 옆에 숫자. 지난주에는 그럼 뭐가 나왔을까요? 지난주에는 안 나왔네요. 그죠? 10번대가. 그렇지만 그 전에 13이 나왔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14 옆에 13, 19. 19도 잘 나오죠? 19. 발음이 똑같네요. 그죠? 가족이 19죠. 그죠? 발음이 유사해요. 그죠? 19하고 19하고 19 여기 있죠. 그죠? 여기도 있죠. 그죠? 우수수 나오는 숫자거든요. 19 잘 나와요. 13, 14, 19, 43. 43 어디 있을까요? 44번 다음에 43이었죠. 그죠? 43번 대 43번. 그래서 43. 컴퓨터가 찍어준 거예요. 제가 찍은 건 아니고요. 그렇지만 1등 번호일 수도 있고 1번에서 1등부터 5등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죠. 그죠? 한번 믿어봐야죠. 그죠? 너무 의심하면 또 숫자는 공은 둥글러서 이렇게 굴러가잖아요. 그죠? 자, 두 번째는 4번, 8번 똑같이 썼죠. 그죠? 똑같은 게 한두 개는 나올 수 있다 했죠? 자, 한번 볼까요? 지난주에는 안 나왔지만 여기 두 개 나왔잖아요. 똑같은 거. 그죠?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나오고 여기 똑같은 거. 그죠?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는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한 개, 아니 두 개. 그죠? 이런 식으로 한두 개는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48. 제가 찍은 건 한번 볼게요. 뭘 찍었는지. 48일 때. 아, 48을 안 찍었네요. 제가 뭐 찍었냐면은 한번 볼게요. 아무튼 찾기가 좀 어렵네요. 여기 있네요. 이거 좀 틀리네. 아무튼 뭐 여기 있다. 저는 이제 8번, 9번을 찍었네요. 그죠? 8번, 9번. 나머지는 컴퓨터가 찍은 거죠. 그죠? 컴퓨터가 다 찍었어요. 4번, 15번, 37번, 44번. 행운의 숫자가 될 수도 있겠죠? 8번, 9번을 찍었다. 그죠? 8번, 9번. 그랬더니 4를 찍어줬네요. 그죠? 앞에 4를 찍고. 아무튼 위에서는 10번대가 3개였고 이쪽은 이제 1번대가 3개죠. 그죠? 컴퓨터가, 제가 찍은 거 아니니까요. 그죠? 저는 8번, 9번 찍었어요. 8번, 9번 찍었더니 하나 4를 또 던져서 3개, 그죠? 3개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그죠? 3개. 이제 3개씩 쓴다겠죠. 그죠? 그 다음에 1번 때는 15. 15도 잘 나오죠? 여기 있죠. 그죠? 15. 여기도 있죠. 15. 37, 44. 44는 여기 나왔었잖아요. 그죠? 44, 44. 그 다음에 37. 우수수 나온 숫자죠. 37. 이럴 때는 32, 38인데 38 옆에죠. 그죠? 37. 그래서 진짜 많이 나오는 볼게요. 37. 여기도 있죠. 37. 여기도 있죠. 37. 잘 나오는 숫자. 어차피 잘 나온 숫자가 더 잘 나오더라고요. 물론 안 나온 숫자가 가끔 나오긴 하지만. 아무튼 저는 이제 화요일이니까 컴퓨터에 한번 많이 믿어봤고요. 로또 1등부터 5등까지, 특히 1등부터 2등. 금액이 꽤 크잖아요. 그죠? 1등, 2등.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